바닥을 닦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엉덩이가 너무 탐스러워, 딱 한 번만, 뭐 이런 말을 한다면요. 그것도 나를 고용한 집주인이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 상상만 해도 좀 그렇죠.
네. 오늘 저희는 예순다섯, 인생의 어쩌면 황혼기에 접어든 나이에 예상치 못한 어떤 감정, 또 관계의 소용돌이를 겪게 된 한 여성분의 아주 개인적이고 또 깊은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이야기가 그냥 뭐 자극적인 사건만 있는 건 아니고요. 한 사람의 인생 후반기에 찾아온 어떤 특별한 인연, 그리고 그 때문에 겪는 깊은 내적 갈등이 있어요. 또 가족과의 마찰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결국 용기를 내서 선택을 하는 그런 과정에 대한 기록입니다. 보내주신 사연을 보면서 저희가 나이듦, 또 외로움, 다시 시작하는 것에 대한 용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변해가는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맞아요. 어쩌면 지금 듣고 계신 당신의 이야기, 혹은 뭐 주변 친구분이나 부모님 이야기하고 좀 맞닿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저희가 민지 씨라고 가명을 쓸 텐데요. 민지 씨의 삶 속으로 한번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시죠.
이야기의 시작은 갑작스러운 상실, 그리고 그 뒤에 홀로서기입니다. 주인공 민지 씨는 남편분하고 같이 삼십 년 넘게 작은 한식당을 꾸려오셨어요. 정말 열심히 살아오신 거죠.
아, 삼십 년이요?
네, 그런데 오 년 전에 남편분께서 정말 예고도 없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 사흘 만에 그냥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평생 같이 한 분을 그렇게 갑자기 잃었으니 그 슬픔은 뭐 말할 수가 없었겠죠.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겠네요. 평생 같이 일하던 남편이 하루아침에 없어지고 혼자 식당 꾸리기도 버거우셨을 테고 또 거기다 뭐 병원비에 장례비 생각하면 경제적으로도 확 어려워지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결국 식당 정리하고 남은 빚 때문에 좀 외곽의 작은 전셋집으로 이사하셨다고 하니까 아, 마음고생이 정말 심하셨겠어요.
네, 경제적으로나 뭐 심리적으로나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신 거죠. 남편 연금이랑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한 이 년 정도는 버티셨는데 그것도 이제 한계가 온 거고요. 그때 대기업 과장으로 있는 아들 정우 씨가 매달 생활비를 좀 보내드리겠다고 나섰습니다. 뭐 자식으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민지 씨는 아들 제안을 딱 잘라 거절하셨어요. 엄마 아직 팔다리 멀쩡한데 어떻게 네 돈을 받니? 하시면서요. 내가 움직여야 더 건강해지지. 육십오 세면 아직 뭐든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일자리를 찾겠다. 이 의지가 아주 강하셨죠.
예.
그 연세에도 자식한테 짐되기 싫어하시는 그 마음. 참 대단하시면서도 한편으론 좀 짠하가 느껴지네요.
그렇죠. 근데 현실적으로 육십오 세 여성이 다시 일자리를 구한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여러 군데에 이력서 내봤지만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계속 거절당했고요.
하,
그러다 문득 이제 삼십 년 하신 요리 실력을 살려서 가정관리사 일을 한번 해볼까 이걸 떠올리신 거예요. 처음엔 뭐 남의 집 살림 한다는 게 좀 망설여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게 제일 자신 있는 일이니까요. 용기를 내신 거죠.
맞아요. 요즘 육십 대면 진짜 아직 젊잖아요. 뭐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나이인데, 아, 근데 일자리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현실이 참 안타깝습니다.
네.
민지 씨도 여러 번 실패 끝에 겨우 소개소에서 연락받고 청담동에 혼자 사시는 칠십육 세 남성분 장현우 씨 댁에 가정관리사 면접 기회를 얻게 된 거죠.
첫 만남은 팔월 초. 아주 무더운 여름날이었어요. 장현우 씨 집은 크고 고급스러운 단독주택이었는데 어딘지 모르게 좀 쓸쓸하고 찬 기운이 돌았다고 해요.
아,
집주인 장현우 씨는 키가 크고 용모도 단정하고 점잖은 인상을 주는 칠십육 세 노신사였습니다. 팔 년 전에 아내분과 사별하고 자녀들은 다 출가해서 혼자 살고 계셨고요.
집은 깨끗하게 잘 정돈돼 있었는데 근데 사람 온기 같은 건 잘 안 느껴지는 좀 삭막한 분위기였다고 민지 씨는 기억하더라고요. 장현우 씨는 나이는 전혀 상관없다. 그냥 요리 솜씨 좋은 분이면 된다. 이렇게 말했대요.
네.
민지 씨가 삼십 년 식당 경력 이야기하니까 아주 만족스러워했고 그래서 면접 바로 다음 날부터 일을 시작하기로 한 거죠. 이때만 해도 이 만남이 민지 씨 남은 인생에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뭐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자, 이제 두 사람 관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첫 출근 날, 민지 씨는 아무래도 혼자 사는 남자 어르신 댁에서 일하는 게 처음이니까 좀 긴장도 되고 어색했겠죠.
네, 그렇죠.
집안을 둘러보니까 예상대로 냉장고는 텅 비어 있었어요. 뭐 컵라면 몇 개, 우유, 달걀, 그 정도가 전부였죠.
평소에 끼니를 그냥 라면으로 때우거나 나가서 드신다는 장현우 씨 말을 듣고 민지 씨 마음 한구석이 좀 짠했대요. 자신도 남편 떠나보내고 한동안 입맛 없어서 대충 먹었던 기억이 떠올라서요.
음.
그래서 점심시간에 냉장고에 있던 김치랑 뭐 이것저것 재료로 솜씨 발휘해서 김치찌개를 보글보글 끓였는데 어, 뜻밖의 장현우 씨가 같이 먹자고 하더래요.
사실 뭐 고용주가 가정관리사랑 식탁에 마주 앉아서 식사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좀 어색할 수도 있고.
그런데 민지 씨는 장현우 씨 표정에서 그 깊은 외로움 같은 걸 읽었고 그 제안을 거절하기가 좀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식사를 하는데 김치찌개를 한 술 딱 뜬 장현우 씨가 갑자기 눈시울을 붉히면서 감탄하는 거예요.
와, 정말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죠? 정말 이런 맛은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이러면서요.
그 모습을 보니까 민지 씨도 덩달아 코끝이 찡해졌다고 해요. 자기도 모르게 앞으로 매일 이렇게 맛있게 해드릴게요. 이 말이 툭 튀어나왔다고요.
식사 후에 장현우 씨가 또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민지 씨한테 요리를 좀 배우고 싶다는 거였죠.
아, 칠십육 세 어르신이요?
네, 칠십육 세 노신사가 진지하고 또 어떻게 보면 아이처럼 순수한 표정으로 요리를 배우고 싶다니까 민지 씨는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또 안쓰럽기도 해서 거절을 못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날 오후에 같이 계란말이를 만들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이미 그냥 단순한 고용주, 피고용인 관계를 넘어선 어떤 미묘한 교감이 형성되기 시작한 겁니다. 중요한 건 장현우 씨가 민지 씨를 그냥 가정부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존중해줬다는 점이에요.
아, 그게 컸겠네요.
네, 민지 씨는 남편 사별하고 오 년간 주변에서 그냥 늙은 과부, 불쌍한 사람 이런 취급만 받다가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느낌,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심리적 변화가 일어난 거죠.
결국 사람 사이의 정이라는 게 뭐 꼭 대단한 사건이 있어야 생기는 건 아닌가 봐요. 이렇게 따뜻한 밥 한 끼, 또 서툰 요리 같이 배우는 시간 속에서 서로 외로움을 알아보고 조금씩 마음 문을 열게 된 거네요.
그렇죠.
민지 씨 입장에서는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구나 하는 그 느낌 자체가 얼마나 큰 힘이 됐을지, 퇴근길에 내일은 또 뭘 해드릴까 생각하면서 오랜만에 설레는 마음을 느꼈다고 하니까 이미 두 사람 관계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서로에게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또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팔월 중순이었는데 어느 날 저녁 갑자기 엄청난 폭우가 쏟아진 거예요.
아, 비가 많이 와서요.
네, 그래서 민지 씨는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게 됐고 결국 장현우 씨 집에서 하룻밤을 묵게 됩니다.
깊은 밤에 창문 세차게 두드리는 빗소리 들으면서 두 분이 거실에서 차를 마셨대요. 좀 적막했겠죠? 그런데 장현유 씨가 먼저 좀 무겁게 입을 열었답니다. 혼자 늙어간다는 게 생각보다 더 무섭고 외로운 일이네요. 이렇게요.
음...
민지 씨 역시 남편 사별 후에 매일 밤 찾아오는 그 외로움과 싸워야 했던 시간들, 그걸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 서로 처지에 깊이 공감하게 된 거죠.
장현우 씨는 민지 씨가 온 후로 집안에 온기가 돌고 오랜만에 사람 사는 집 같다 이런 기분이 든다고 고백을 하고요. 민지 씨 역시 여기서 일하면서 오랜만에 자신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 받으면서 힘을 얻는다고 화답을 하죠.
분위기가 좀 무르익었을 때 장현우 씨가 조심스럽게 민지 씨 손을 잡았대요.
아...
민지 씨는 순간 놀랐지만 그 손길이 싫지는 않았다고 해요. 오히려 따뜻하고 좀 든든하게 느껴졌다고.
민지 씨, 제가 혹시 결례를 범하는 건 아니겠지요? 장현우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고 민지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합니다.
아니에요, 어르신. 저도 어르신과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아, 그 순간에 정말 나이 같은 건 다 잊고 두 사람 마음이 깊이 통한 거네요. 예순다섯, 일흔여섯이라는 나이에 다시 찾아온 설렘, 두근거림이었겠죠?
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외로움을 보듬어주면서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따뜻하고 다정한 위로를 나눴다고 합니다. 민지 씨는 그 밤의 거센 빗소리를 자기 인생에 다시 찾아온 봄비처럼 기억하고 있어요.
아, 봄비. 근데 감정의 파도라는 게 참 예측 불가능하잖아요. 그렇게 따뜻했던 밤이 지나고 다음 날 아침, 좀 어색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 그런 기류 속에서 민지 씨가 평소처럼 거실 바닥을 닦고 있는데 장현우 씨가 뒤에서 갑자기 다가와서 좀 요구적인 스킨십을 시도한 거죠.
네, 바로 그 대목. 엉덩이가 너무 탐스러워. 딱 한 번만. 이 말을 한 겁니다.
민주 씨는 너무 당황해서 어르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했지만 어젯밤 서로 마음을 확인한 후 달라진 감정, 또 장현우 씨의 좀 간절해 보이는 모습 속에서 결국 강하게 거부하지 못하고 다시 관계를 맺게 되었다고 해요. 이 과정에서 민지 씨는 좀 육체적인 아픔, 너무 커서 찢어질 것 같아요 를 느꼈다고도 기록하고 있고요.
관계가 끝난 후에 민지 씨는 장현우 씨에 대한 마음이 분명히 깊어졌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어젯밤의 그 부드러운 교감하고는 너무 다른, 갑작스럽고 어쩌면 좀 일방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강한 모멸감과 혼란스러움을 느꼈다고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모멸감이요. 네, 정말 혼란스러웠습니다. 라고요. 여기서 모멸감이라는 게 뭐 스킨십 자체라기보다는 존중받는 관계가 아니라 약간 대상화되는 듯한 느낌? 어젯밤의 감정적 교감과 너무 다른 방식으로 다가온 것에 대한 당혹감, 서운함 이런 게 복합된 감정일 수 있습니다. 뭐 이전에 고용주 피고용인이라는 관계의 그림자가 무의식 중에 영향을 줬을 수도 있고요.
참 마음이 복잡해지는 지점이네요. 어젯밤 설렘과 다음날 아침 혼란 사이에서 민지 씨 감정이 정말 크게 요동쳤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후에 장현우 씨는 자기 진심을 더 분명하게 표현하기 시작했대요.
네, 민지 씨가 우리 집에 오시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고 기쁜 시간이에요. 라거나 언제부턴가 민지 씨가 그냥 일하는 분이 아니라 여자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라면서요.
아, 여자로 보인다고?
네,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서 더 이상 가정관리사가 아니라 진짜 인생의 동반자로서 곁에 있어달라. 사실상 결혼을 전제로 한 관계를 아주 진지하게 제안한 겁니다.
남편 사별하고 오 년 동안 누구에게도 여자로 보이지 못했던 민지 씨한테 자신을 진심으로 원하고 아껴주는 듯한 사람의 고백. 이건 정말 큰 감동이었을 거예요. 근데 동시에 두려움, 망설임도 있었겠죠.
기쁘기도 했겠지만 덜컥 겁부터 났을 것 같아요. 우선 열한 살이라는 나이 차이도 있고 또 시작은 고용주와 가정관리사였잖아요.
네, 그 점이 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 하는 시선, 무엇보다 하나뿐인 아들 정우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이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민지 씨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이렇게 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했던 일이 터진 거죠. 아들 정우 씨가 엄마 관계를 눈치챈 거예요.
네. 엄마의 오랜 친구분이 시장에서 민지 씨가 어떤 나이 지긋한 남자, 그러니까 장현우 씨죠. 그분하고 팔짱 끼고 장 보는 모습을 봤다고 정우 씨한테 전한 겁니다.
그 소식 듣고 정우 씨는 뭐 큰 충격, 배신감, 분노 이런 감정에 휩싸여서 곧장 엄마 집으로 찾아온 거죠. 다짜고짜 엄마, 지금 제정신이세요? 이게 다 뭐 하는 짓이에요? 제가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이러면서 엄마를 막 몰아세웠대요.
아유, 심지어 동네 사람들이 늙은 과부가 돈 보고 늙은 호라비한테 붙었더더라 하고 수군댄다는 말까지 전하면서 엄마 가슴에 그냥 대못을 박은 거죠.
아니, 아들 입장에서 갑자기 엄마 관계가 당황스러울 순 있겠지만 그 표현 방식이 너무, 너무 날카롭고 폭력적이었네요. 특히 돈 때문이라는 말은 평생 자식한테 짐 안 되려고 애써온 어머니 자존심에 정말 깊은 상처를 줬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 대목은 단순히 아들의 개인적인 반응을 넘어서 황혼기 로맨스나 재혼에 대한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편견, 곱지 않은 시선 이런 걸 여실히 보여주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정우 씨는 엄마한테 당장 그 일 그만두고 그 남자랑 헤어지라고 막 강요를 하고요.
민지 씨는 아들의 이런 몰이해, 편견에 엄청난 충격과 상처를 받았겠죠. 네 눈에는 엄마가 죽을 때까지 평생 혼자 외롭게 살아야 하는 존재로 보이니? 라고 되물으면서 자신도 행복해질 권리가 있고 이 관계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힙니다.
결국 엄마랑 아들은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을 막 쏟아내면서 크게 다투게 되고 정우 씨는 엄마 정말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그 나이에 무슨 사랑 타령이에요. 이런 말을 남기고 문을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자식한테조차 이해받지 못하는 상황. 아, 민지 씨가 느꼈을 서러움과 외로움이 얼마나 컸을까요?
과 그렇게 격하게 다툰 지 며칠 안 돼서 사건이 발생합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됐잖아요. 거기다 스트레스까지 겹치니까 민지 씨가 결국 몸져 눕게 된 거예요.
아이고.
장현우 씨 집에서 일을 하던 중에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을 느끼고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만 거죠.
정신 차려보니까 자기가 장현우 씨 집 안방 침대에 누워 있었고 장현우 씨가 옆에서 아주 걱정스러운 얼굴로 자기를 간호하고 있더래요. 민지 씨 몸이 막 불덩이처럼 뜨거우니까 장현우 씨가 바로 약국으로 달려가서 해열제 사오고 차가운 물수건으로 밤새 이마 닦아주면서 정성껏 간호를 한 거죠.
장현우 씨는 정말 진심으로 민지 씨 건강을 걱정했어요. 몸이 이렇게 안 좋은데 왜 참고 있었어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억지로 일하지 말아요. 이러면서요. 심지어 다음 날 아침에는 서툰 솜씨지만 직접 부엌에 가서 흰쌀 죽을 끓여와서는 먹기 좋게 식혀서 떠먹여주기까지 했답니다.
와, 정말 몸 아프고 약해졌을 때 옆에서 이렇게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돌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큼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게 또 있을까요?
민지 씨는 자기를 그냥 집안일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소중한 존재로 아끼고 걱정하는 장현우 씨의 그 진심 어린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고 마침내 확신을 얻게 된 거죠.
네. 눈물을 글썽이면서 고맙다고 말하는 민지 씨에게 장현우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민지 씨는 이제 내가 돌봐야 할 소중한 사람이에요. 내 남은 인생에서 가장 귀한 예자라고요.
아,
이 사건이 두 사람 관계를 의심에서 확신으로 또 망설임에서 결단으로 이끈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 겁니다. 그날 밤 장현우 씨는 밤새 민지 씨 곁을 지키면서 열을 확인했고 다음 날 아침 기운을 차린 민지 씨가 자기 마음을 전한 거죠.
어르신, 이제 제 답을 드릴게요. 어르신의 마음 저도 받아들이겠습니다. 민지 씨는 더 이상 아들이나 뭐 주변 사람들 시선 의식하지 않고 자기 마음이 이끄는 대로 장현우 씨와 함께하고 싶다는 진심을 고백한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장현우 씨 얼굴에 그제야 안심과 기쁨이 가득한 환한 웃음꽃이 피어났다고 해요.
아, 다행이네요.
그리고 장현우 씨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관계를 더 명확히 하려는 제안을 합니다. 민지 씨, 이제 더 이상 가정관리사로 일하지 말고 정식으로 내 가족이 되어주시겠어요?
아, 가족이 되어달라.
네, 함께 살면서 서로 이름도 편하게 부르기로 약속하고 호칭도 현우 씨, 민지 씨에서 현우 오빠, 민지로 바꾸면서 마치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처럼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함께 아침 식사 준비하고 같이 장 보러 다니고 저녁엔 나란히 앉아서 티비 보고 주말에는 가까운 곳으로 산책 가고 현우 오빠는 민지 씨한테 여전히 서툴지만 열심히 요리 배우면서 즐거워했고요. 그렇게 평온한 일상이 이어지던 어느 날 저녁, 현우 오빠가 갑자기 거실에서 민지 씨 앞에 무릎을 꿇고 작은 반지 상자를 꺼내면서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한 거죠.
아, 프로포즈까지?
네. 민지야, 나와 결혼해 줄래? 내 남은 인생 당신과 함께 살아가고 싶어. 이렇게요.
이 나이에 프로포즈를 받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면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민지 씨에게 현우 오빠가 따뜻하게 말해줬대요. 사랑하는 마음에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크, 명언이네요.
그렇게 두 사람은 주변 시선이나 나이 차이를 넘어서서 서로 마음을 확인하고 정식으로 약혼하게 됩니다.
근데 아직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 있었잖아요. 바로 아들 정우 씨 마음을 얻는 거, 그리고 주변에 곱지 않은 시선을 넘어서는 일.
네. 민지 씨는 현우 오빠랑 같이 용기를 내서 정우 씨를 다시 만났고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처음에는 정우 씨가 엄마, 정말 제정신 아니시죠? 라면서 또다시 강하게 반발했지만 네.
또요, 아이고.
그런데 옆에 있는 현우 오빠의 진중하고 따뜻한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예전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밝고 행복해 보이는 엄마 얼굴을 보면서 정우 씨 마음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아, 다행이다.
며칠 뒤에 정우 씨가 혼자 민지 씨랑 현호 오빠를 다시 찾아와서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제 생각만 했네요. 엄마가 행복해 보이는 게 저도 좋아요. 그리고 현호 오빠한테도 고개 숙이면서 저희 어머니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아, 늦었지만 아들로서 엄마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기로 한 거네요. 잘 됐네요, 정말.
네, 동네 사람들 시선 역시 처음에는 뭐 호기심 반, 비난 반이었겠죠. 아유, 저 나이에 주책이야. 돈 보고 붙었겠지? 뭐 이런 수군거림도 왜 없었겠어요.
그렇죠. 있었겠죠.
하지만 두 사람이 매일같이 장 보고 서로 챙기면서 다정하게 동네 산책하는 모습, 특히 현호 오빠가 민지 씨를 늘 깍듯하고 신사적으로 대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면서 사람들 시선도 점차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진심은 통하는군요.
네, 민지 씨 얼굴이 환해졌네. 저 할아버지 참 점잖고 괜찮은 분 같아 하면서요. 결국 두 사람의 진심과 서로를 향한 꾸준한 애정이 주변의 편견, 선입견을 조금씩 녹여낸 셈입니다.
결혼식은 어떻게 하셨대요?
들이랑 가까운 이웃 몇 분만 모시고 소박하지만 아주 따뜻하게 치러졌습니다. 정우 씨 부부랑 현우 오빠 자녀들, 그리고 동네 어르신들의 진심 어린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은 늦었지만 아름다운 황혼의 부부가 된 거죠.
사랑에는 정말 나이가 없는 것 같아요. 민지 씨는 이제 매일 아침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식탁에 마주 앉고 손잡고 산책하는 그 평범하지만 더없이 소중한 일상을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상실의 아픔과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하지 않고 자기 마음의 소리를 따라서 용기를 낸 결과 이렇게 아름다운 봄날을 다시 맞이하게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는 예순다섯이라는 나이에 삶의 큰 슬픔을 딛고 일어나서 예상치 못한 만남 속에서 새로운 사랑과 행복을 찾아 나선 한 여성분의 용기 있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어쩌면 사랑이나 행복에 있어서 나이라는 숫자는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마음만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도 민지 씨처럼 외로움 속에 있거나 혹은 인생의 새로운 갈림길에서 망설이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는 정우 씨처럼 부모님의 새로운 관계를 지켜보는 입장에 계실 수도 있고요. 민지 씨의 선택과 그 과정에 대해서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만약 당신의 삶에 혹은 당신이 아끼는 누군가의 삶에 비슷한 순간이 찾아온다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지지해주고 싶으신가요? 세상의 시선일까요? 아니면 현실적인 조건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 마음 깊은 곳에 진실된 목소리일까요?
오늘 함께 나눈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의 작은 울림이나 따뜻한 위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삶에도 언제나 지혜와 용기, 그리고 따스한 온기가 함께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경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